이체 지연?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확인하세요. 입금됐다고 했는데 왜 아직 안 들어왔죠? 당황할 수 있지만 차근차근 확인하면 해결됩니다. 꼭 체크할 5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체 시간 확인했나요? 은행 업무 시간 외 이체는 다음 영업일에 처리돼요. 특히 밤이나 주말엔 지연될 수 있어요. 두 번째, 같은 은행끼리는 빠르게, 다른 은행이면 시간 더 걸릴 수 있어요. 입금자와 은행이 다른 경우 꼭 체크하세요. 세 번째, 계좌번호, 예금주 이름 틀렸을 수도 있어요. 이체 확인서나 문자 내용 다시 보세요. 네 번째, 예약이체는 즉시 처리 안 됩니다. 예약이체는 설정된 시간에만 실행돼요. 다섯 번째, 아직도 안 들어왔다면? 은행 앱에서 이체 내역 확인하고 고객센터에 문의하기. 입금자에게도 재확인하세요. 입금 지연 대부분은 단순 확인 누락입니다. 조금만 살펴보면 바로 해결돼요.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씩 체크해보세요. 영상에 담지 못한 정보는 블로그 머니레시피에서 구독과 좋아요로 알찬 정보 받아보세요.